자, 반갑습니다. 만과함께 위드만TV 만입니다. 자, 오늘 진행해볼 컨텐츠는요, 바로 무과금들의 희망 로자덱으로 5200점 망치 달성하기입니다. 일단 덱을 제가 이렇게 구성을 했는데요. 사실 로자랑 이 용광로는 제일 먼저 레벨업을 해야 될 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로자랑 용광로를 먼저 레벨업을 하고, 사실 발키리는 만렙까지는 제 생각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12렙이랑 13렙이랑 그렇게 체감 차이가 나지 않고, 로자랑 용광로는 체감 차이가 큽니다. 자, 카페에 보면 로자 덱을 할 때 어떤 덱을 먼저 업그레이드 할까요? 순서를 많이 여쭤보시는데, 저는 로자, 그 다음에 용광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해당 덱을 가지고 망치를 달성하기 위해서 지금 세 판을 이겨야 되죠. 한번 같이 가보시죠. 저는 발키리를 패에 넣긴 했지만 랭커분들은 발키리 대신에 가드를 많이 넣기도 하더라고요. 참고해주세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첫 패에 용광로가 들어있죠. 용광로를 가운데 지으면서 상대방 패를 한번 볼게요. 자, 벌룬 나왔습니다. 자, 임페드래곤 수비할게요. 용광로 위치가 벌룬의 어그로를 끌리죠. 아, 박쥐까지, 이거 메가미니언까지 내서 수비를 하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수비를 했죠. 빙결까지! 상대방 지금 히든 카드인 빙결까지 냈지만 타워에 거의 피해를 입히지 못했죠. 게다가 코스트 손해까지 큽니다. 자, 앞로자를 바로 내면서 기습적으로 공격을 가볼게요. 상대방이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베이비 드래곤 아니면 해골군대면 바바리안통 아니면 타워가 있다면 번개마법. 딱 타워가 있죠. 번개마법으로 좌장장, 이렇게 늦게 나가 장장. 자, 해골군대가 나올지 모르니까 바바리안통으로 준비를 하고, 자, 아처 나왔습니다. 야, 상대방 피해 크죠? 한 번 더! 나이스! 바바리안통으로 제거를, 발키리로 제거하겠습니다. 이거 바로 뒤에 벌룬 나올 것 같은데. 와, 역시. 코스트가 없어요. 잠깐만. 아, 이거 임페드래곤 제거할게요. 상대방 빙결 코스트가 안 되겠죠? 아, 오! 한 대 맞았다 그래도. 상대방 빙결 코스트가 아마 없었을 겁니다. 자, 용광로 가운데 내면서 박쥐로 아마 수비를 하겠죠? 빨리빨리, 아, 빨리빨리. 파이어 스피릿 빨리 가서 임페리얼 드래곤을 살려줬어야 되는데, 아, 아쉽네요. 괜찮습니다. 상대방 뇌전탑 냈습니다. 로자를 10코스트 찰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로자를 뒤에 내고 천천히 공격을 가보겠습니다. 9, 띠리리. 상대방 아처 나왔고요. 자, 베이비 드래곤 기사랑 벌룬 나올 것 같은데, 그죠? 나왔죠? 나오겠죠? 역시 딱 나왔죠? 베이비 드래곤으로. 베이비 드래곤 위치 빙결 안 맞죠? 오케이. 베이비 드래곤 살았죠? 이거 바벤통으로 아처 데미지 주고, 오, 아, 벌룬 데스 데미지 들어갔다. 다 뒤에서부터 천천히. 잠깐만, 번개마법 때리고 미니언이, 메가 미니언이 타워를 한 대 찍어. 아, 실패. 잠깐만, 괜찮습니다. 벌룬 나오겠다. 벌룬 오른쪽에 어그로 끌게요. 빙결 안 맞도록. 자, 베이비 드래곤까지 내면서 수비를 해주겠습니다. 상대방 무리했죠. 오, 발키리 한 바퀴 돌았어. 자, 끝났습니다. 이거 번개마법 한 방에 게임 끝나죠. 자, 바바리안통으로 한번 굴려주고 수비 먼저 하겠습니다. 잠깐만, 임페리얼 드래곤. 잠깐만, 메가미니언. 빙결 쓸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지어야 되나? 용광로, 아! 잠깐만! 번개마법 끝났죠? <laughs> 깔끔하죠? 당황하지 않았죠? 자, 게다가 상대방은 벌룬, 기사, 아처, 내전탑까지 다 만렙이었죠. 자, 이 기세를 몰아 다음 경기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냥, 냥. 이 이모티콘 너무 귀엽잖아요? 사기를 너무 잘했어. 이 이모티콘 사고 나서부터 게임이 재밌어졌어요. 울고 있죠? 자, 상대방 패를 먼저 <laughs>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상대방은 박쥐 나왔습니다. 뒤에서부터 로얄자이언트 천천히 가볼게요. 자, 상대방 패는 베이비 드래곤을 프린스 나왔습니다. 오른쪽이 아닌 왼쪽에 프린스를 냈어요. 자, 일단 막기가 좀 껄끄러울 것 같은데, 오! 자이언트까지! 오, 임페리얼 드래곤까지 낼게요. 통나무! 굴어라! 아, 늦었다. 아, 어우, 참, 감정까지. 왼쪽에 타워 피해, 아, 심하죠? 자, 오른쪽에 있는 로얄 자이언트에게 희망을 걸어봅시다. 아, 고블린 갱으로. 오, 한 대만 더! 오케이! 괜찮습니다. 상대방 덱을 보아하니 자이언트 프린스 왠지 독까지 있을 것 같죠? 자푸독 덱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박쥐, 창고블린, 그 다음에 고블린 갱, 이게 위니 덱을 섞은, 오! 박쥐까지 뺐어요. 그런 덱인 것 같죠? 자, 그러면 가운데 일단 용광로를 지어주고 상대방 덱을 일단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아, 역시 자푸독이죠. 자, 로얄 자이언트 앞에 내면 분명 위니 덱을 낼 수는 없으니 파이어 스피릿이랑 같이 가기 때문에 프린스를 낼 겁니다. 자, 그래서 임페리얼 드래곤으로 프린스를 같이 제거해줄게요. 창고블린까지. 자, 이렇게 되면 상대방이 프린스로 수비를 했지만 다시 반격은 올 수가 없죠. 왜냐면 임페리얼 드래곤에 의해서 프린스는 정리가 되고, 바바리안 몸빵. 임페리얼 드래곤 살았습니다.
안 막네. 나이스. 자, 오른쪽 타워 그냥 날라갔죠. 자, 이제 제 단골 멘트인 수비만 하면 됩니다. <laughs> 수비만 하면 됩니다. 자, 자이언트 나왔습니다. 뒤에서부터 이제 발키리 천천히 내줄게요. 상대방 덱 내면 이거 바로 그냥 번개마법 때릴게요. 용광로? 다크 프린스? 쌍푸덱인데 자이언트가 있네요. 이거 여기 다리 건널 때 번개마법으로 프린스 빨리 와. 장장장. 아, 이거 막 죽겠다. 아, 어쩔 수 없이 왼쪽 타워를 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베이비 드래곤 살았죠? 바로 앞로자. Go! 고블린이 나올지도 모르니까 바바리안 통 대기. 아, 왼쪽에 nice. 베이비 드래곤 살았죠? 한 대. 오케이, 오케이. 오, 괜찮습니다. 자, 인페르노 드래곤으로 자이언트를 마중 나와줍시다. 자, 어서와. 박쥐로 제거했지만 자이언트 피가 많이 깎였죠. 자, 발키리로 프린스, 오! 자이언트까지. 이거 상대방 좀 무리한 느낌이죠. 바바리안 통 굴려서 프린스를 먼저 제거하고, 자, 자이언트를 뚝 깝힙시다. 뚜까 뚜까. 자, 이제 유닛들을 지금 메가미니언이랑 발키리랑 바바리안 살았죠. 살린 유닛과 함께 로얄 자이언트를 가운데 냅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유닛을 내고 이 유닛을 제가 살아남은 유닛이 함께 제거를 하죠. 상대방은 그러면 또 반격 타이밍이 또 늦춰집니다. 자, 상대방 유닛 다 죽었죠. 아, 베이비 드래곤 괜히 냈다. 자, 메가미니언 내고, 오, 잠깐만, 인페르노 드래곤. 인페르노 드래곤. 상대방 감전이 있죠, 역시. 용광로 때려라. 오케이. <laughs> 깔끔하게 수비했죠. 자, 메가미니언 살았습니다. 자, 로얄 자이언트 함께 또 살은 유닛과, 고블린갱을 수비를 안 내네. 끝났습니다. 깔끔하죠? 32점! 32점 줬다! 바로 망치 가죠? 자, 바로 망치를 달성했습니다. 두 게임 만에. 아, 이거 여러 게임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두 게임 만에 망치를 달성했네요. 다음 영상은 <laughs> 물약 달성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안 올라온다면 그런 줄 아세요. 망치 나가신다!
망치 나가신다!